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비제이 기뉴다고요. 오늘은 특별히 이제 봉준이 스튜디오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게임은요, 바로 State of Survival 에스엘지 신작 게임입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고, 저는 형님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형님들이 하기 불편하거나 족박 같은 게임 절대 안 가져옵니다. 자, 이거 이 년짜리인데 존재미라는데 나온지 일주일 조금 넘었습니다. 개소리 좀 그만해주시고요. 참고로 형님들, 한국뿐만 아니라 총 사십일 개국에 동시 오픈을 했습니다. 그 말이 뭐다? 게임에 그만큼 자신 있고 게임사가 이게 출중하다는 겁니다. 이게 출중한 회사는 기본적으로 게임이 평타 이상입니다. 사후관리 서비스 말해 뭐해? 어떻게 말해줄까? 처음부터까지 말해줄까? A부터 Z까지 말해줘? 지겹잖아. 게임으로 보여줄게. 또라이 새끼인가. 좀비 세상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결국 게임은 에스엘지입니다. 그 말이 무엇이냐? 결국 센 사람이 약한 사람을 죽이고, 약한 사람 두드려 맞고 더 약한 사람 패고, 그렇게 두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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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다가 나중에 약한 애들끼리 힘 합쳐가지고 센 애들 두드려 패고, 그렇게 하면서 게임 속에 작은 현실을 꾸려가지고 여러분들끼리 싸우면서 지랄, 발광, 육가, 모도방정, 로보카까지 바로 떠는 그 게임. 많이 좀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이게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좀비도 오고 내가 이제 힘을 키워가지고 옆에 있는 사람도 죽일 수도 있어요. 이게 그런 게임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천이백만인데 내 과금 이제 얼마 정도 했지? 백만 원 좀 넘게 했나? 아마도 그럴 거예요. 그만큼 이제 구천 얼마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형님들 괜찮... 아, 그러니까 패키지를 보면 내가 보여줄게. 잠깐만. 일단은 랭킹 한번 보자. 어, 이 새끼는 또 일 등이네. 첫 따라 잡혀도 울라고. 이 새끼 또 왜 깝치냐? 랑짜랑 이번에 같은 팀이에요. 랑짜 잘하고 있다. 자, 패키지를 보면 이게 왜 과금을 하기가 좀 편하면 오천구백 원이야. 인정? 그러니까 이거 과금이 오천구백 원이라 가지고 존나 이게 생각보다 뒤에 거는 보지 마시고요. 이제 소소하게 과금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다른 게임 보면 뭐 이제 뭐 무조건 막 이만 얼마, 만 얼마, 삼만 얼마잖아. 근데 이건 오천구백 원짜리 과금이 있다 뭐 그런 얘기죠. 뒤에 거는 형님들 저같이 흑과금 넣어도 많은 거고요. 굳이 막 형님들은 그렇게 과금할 필요 없어요. 이해하셨죠? 이거 그리고 형님들 이게 채집을 다 해야 돼. 뭔 말인지 알아? 이게 할 게 존나 많아. 게임이 게임이 그만큼 할 게 많아요. 이게 지금 생산되고 있는 거야. 이게 이거 뭐 약간 심시티 같죠? 지금 여기 내가 토마토 농장 뭐 제철소 이런 걸 적어 놓은 거야. 그럼 이제 일정 시간 지나면 이게 생산이 되면 하나하나 클릭하고 받아야 되는 거야. 저런 건 자동으로 안 받아줘요. 약간 좀 할 게 많아. 그러니까 약간 멍 때리고 멍청하게 있으면 절대 못 이깁니다. 이해하셨죠? 존마존 농장이라고 하시는데 맞아요. 예, 존마존 농장 맞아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싸우는 방식 좀 보여줘.
싸우는 방식 좀 보여달라고 하시는데 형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또 일의 절차라는 게 있으니까 저희도 절차가 있거든요. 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형님. 형님이 그렇게 떼신다 그래도 바로 안 보여줍니다. 이해하셨죠? 참고로 저 길마가 향입니다. 향이. 향이가 이 게임 완전 중독자이기 때문에 향이가 진짜 이 게임 잘하더라고. 향이가 초반에 아마 내가 카드만 안 뺏었으면 일 등이었을걸? 그리고 이제 에스엘 게임 모르는 사람들 이 물어보면 이게, 이게 뭐냐면 이게 콘돔이라 그래요. 콘돔. 저희끼리는 이제 콘돔이라 그러는데 이게 보호막인데 이 보호막을 쓰고 있으면 못 쳐들어가. 그러니까 이 게임이 존나 빡칠 때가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족빠지게 막 토마토랑 목재랑 철을 생산해놨어. 근데 딴 새끼가 나 자고 있을 때 쳐들어와가지고 내 거 식량 다 뺏어가면 존나 빡치거든요. 그 맛으로 게임하는 거기 때문에 서로 약탈하고 죽이고 때려갈기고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싸우니까 형님들 존나 재밌어. 개꿀잼이에요. 이해하셨죠? 무과금은 못한다 그러는데 솔직히 말할게, 무과금은 조금 힘들 수 있어. 근데 할 수는 있어. 속도가 느릴 뿐이야. 저도 사실 에스엘지 게임 몇 번 해봤지만 처음에 나 뭐지 이거 왜 하지 이랬다가 한번 맞아보니까 알겠더라고 왜 하는지. 이제 다 죽여버리고 싶더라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거 이제 훈련 시설에서 계속 이제 뽑는 건데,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병력을 빨리 모은 다음에 쳐들어간다 뭐 이런 식이죠. 어 맞아. 좀비 컨텐츠는 피브이이고 에스엘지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피브이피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게임이 되게 특이한 게 스토리상은 좀비 피브이로 진행하면서 또 이제 에스엘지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피브이피로 진행할 수 있는 거지. 쳐들어가 보자고? 아 근데 내가 지금 투력으로 들어가면 괜찮을라나? 볼게 한번. 이게 외국인들도 하거든 형들? 좌표 하나 주시면 없나요? 좌표? 일단 로이란 이름이 존나 거슬리네. 가자. 불났다. 일단 <laughs> 토마토 일 점 일 백만이랑 아무튼 목재랑 금속이랑 털었네요. 개 털었네요 일단. 이때 중요한 건 뭐다? 병원 가서 빨리 치료해야 돼 사상자들. 전투하면 없어. 전투하면 이런 식으로 형님들 결과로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지금 당장은 형님들이 내가 막 하나 터니까 싸움 보여줬으면 좋겠다 이러잖아. 나중에는 막 군대를 여러 개 만들어가지고 동시다발적으로 게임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일일이 전투 장면 같은 거는 그건 불가능합니다. 됐어. 로이조가 털었거든요. 어? <gasps> 로이조 십사만 털렸다 나한테. 또 갈게. 수고. 또 갈게. 미안한데. 아 이게 존나 빡친다니까 형들. 야 근데 방금 로이조를 그 정도 들었는데 일 점 일백만 턴 여기는 뭐야? 하루 왼종일 채집한 거 내가 한 번에 턴 거 아니야? 존나 열받겠다. 인정?
아, 지랄 좀 하지 마라.
그 다음에 독고 로이 독고님 죽일게요. 와! 야 이거 좆됐다. 찐으로 나한테 쌍욕 받겠는데? 나도 가야지. 금속을 칠십오만 털었다. 와! 메가커피? 음 죽일게.
와, 짭짤하다 여기. 여기 맛집인데 레알? 스트야 방송 안 하고 스테이트오브서바이벌 하고 있니? 너 죽여줄게. 많은 간박이들이 빨리 방송 복귀하라는 의미로 초토화시켜줄게. 수고. 와, 야무지게 털었네 이번에도. 야, 만만형 좌표 아는 사람 없냐? 백이십이에 구백오십삼. 아, 여기 만만형이야? 아, 아직 니 설정 안 했어? 그럼 만만형은 아직 두드려 패는 맛이 없겠다.
유다야 만만형님 선방치다 빠루단한테 다굴 맞는다.
빠루단 리니지 같은 게임에서만 쓰고 이 게임에서 나한테 두드려 맞아 쓰고. 빠루단 형들 가금하면 털린다는데 미안한데 빠루단 형님들 여기에 돈 안 써. 리니지에 써 쓰고. 형님들 외국인 좌표 좀 찍어주실 분 혹시 외국인 좌표 없나요? 삼사팔 삼사사. 와 씨, 뭐야 여기 존나 빡세 보이는데? 야, 반응하는지 안 반응하는지 보자. 개탈자. 와, 뭐야. 와, 이 새끼 일 초 만에 반응한 거 봐. 반속 지렸다. 근데 친구야, 너 실수한 거 알려줄까? 너만 그냥 잠잠게 당해주면 끝내려고 했거든? 이 옆에 있는 죽여줄게. 대승했죠? 토마토 일 점 사백만, 목재 십팔만, 금속 이만 구천. 아빼드. 뭔가 이거 약간 그 꾸며놓은 새끼. 어? 뭐야? 뭐야? 지원 가는 거 아니지 이거? 지원이 아니야 이거? 지원 전에 개떨. 원래 애기 형님들 좀 본격적으로 할 때 가속을 존나 써서 심리전 해야 되거든? 좀 본격적으로 할 때 가속 존나 써서 다 죽여야 돼. 지금 가깝죠? 어, 씨발. 왜, 왜 실패했는데? 패배했다고 내가? 와, 결국 로이조랑 나린이 거 다 뺏어가지고 씨발 외국인한테 다 갖다 바쳤네. 오늘 이제 제가 로이조랑 나린님을 털었는데 그 식량을 그대로 외국인한테 다 뺏겼습니다. 다음 사 회차 때는 제가 랑찌랑 향이를 불러가지고 그 외국인 길드 초토화시키는 컨텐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I wanna take it all in, I'm falling. The cityscape by night, wanna catch in my photos. Where you go, every corner twice as bright. They'll be my treasures forever. When I can't hold you tight, I'll see the star.